안녕하세요. 젠포트 전략개발 6단계 강의를 맡은 상냥하고 친절한 먼트리오입니다. 매일 카페와 단톡방에서 오늘의 MT 현황으로 뵙다가 이렇게 강의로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먼저 시작 전 본 강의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의에서 설명하는 모든 개념과 아이디어를 제가 만들고 제가 자동매매 천재라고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대가와 천재들의 멋진 아이디어들과 노하우, 방법들을 수집하고 정리한 사람일 뿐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멋진 개념, 전략 등을 새롭게 창조하는 것은 대가와 천재들만 하는 일이며 새롭게 만들었다 해도 실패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저는 대가도 천재도 아니고 실패를 싫어하기에 최소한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 이해를 높이기 전까지 다른 사람들을 성공으로 이끈 노하우, 아이디어를 따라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더 유리했고 성공 가능성도 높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멋지고 훌륭한 아이디어, 개념, 전략 등을 개발하고 공개해준 대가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강의에서는 기본적인 젠포트 사용법에 대해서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 무료 강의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본 강의는 타 강의와 달리 추세, 역추세, quant 등 전략 작성 방법 및 노하우나 개발된 다양한 전략을 제공해드리지 않습니다. 또한 이 강의에서 소개시켜드리는 방법이 수익을 보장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이 강의를 통해서 전략을 어떻게 개발하고 개발된 전략에 대해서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이러한 전략 분석을 통해 다양한 전략을 비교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략개발 6단계를 통해 자신만의 전략을 만들어 운영할 수 있고 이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모쪼록 전략개발 6단계 강의를 통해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인사는 이쯤하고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략개발 출발이자 제1단계인 전략 아이디어 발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자신만의 아이디어 뱅크가 있습니까? 전략 작성 시 막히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강의를 끝까지 수강하시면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략 개발의 첫 단계는 바로 전략 아이디어 발굴입니다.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이 없듯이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아이디어를 찾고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즉, 본인만의 아이디어 뱅크를 만들어 아이디어를 수집하고 전략에 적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강의에서는 보석 같은 전략 아이디어가 어디에 숨어 있고 또 어떻게 발굴하는지에 대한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디어 뱅크는 바로 책입니다. 누구나 쉽게 접근이 가능하며 무궁무진한 아이디어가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매년 무수히 많은 책이 발간되며 이 책을 모두 읽기에는 시간이 한정적입니다. 따라서 전략 개발에 도움이 되는 책부터 먼저 읽어야 합니다. 그러면 전략에 도움이 되는 책을 고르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바로 출판일입니다. 출판일이 오래된 것을 고릅니다. 번역서의 경우 원본 서적의 출판일을 확인합니다. 출판일이 오래된 것을 추천하는 이유는 전략 아이디어가 오래될수록 시장에서 검증 기간이 길고 시장에서 오래 지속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책 저자입니다. 책 저자의 이력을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단순한 이론가일 수 있습니다. 저자 본인은 정작 투자 경험이 적거나 전무하면서 책을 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력을 알아보시고 실전 경험 여부를 알아보세요. 실전 경험보다 좋은 지식은 없습니다. 이왕 책을 읽는다면 실전 경험이 풍부한 저자의 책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는 국내외 인터넷 서점에서 검색을 합니다. 키워드는 매매, 전략, trading, ETF, 주식 등입니다. 검색 후 앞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 기준인 출판일과 저자 이력에 따라 책을 고릅니다. 고른 책에 대해서 구매하기 전에 꼭 목차를 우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간혹 제목과 다르게 원하는 내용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디어 뱅크는 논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논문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남들과 차별화되는 아이디어를 발굴할 수 있습니다. 금융, 투자 관련 학회 사이트, 논문 검색 사이트에서 검색 가능합니다. 엑셀 파일을 제공해 드립니다. 논문을 읽는 목적이 또 다른 논문을 쓰거나 학문적 지식을 위한 것이라면 논문을 꼼꼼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야 하지만 우리는 논문에서 전략 아이디어를 발굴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따라서 보다 효과적인 논문 읽기 방법은 제목, 초록, 결론 순으로 먼저 읽고 보다 상세한 내용이 궁금할 경우 본문을 읽는 것입니다. 제목에서는 주제를 알 수 있어서 제목만 봐도 어떤 내용인지 분별이 됩니다. 다음으로 초록에는 논문의 핵심적인 결과가 들어있습니다. 대부분의 논문 읽기가 보통 초록 읽기에서 끝나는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읽습니다. 대부분 초록 내용과 일치합니다. 마지막으로 본인이 더 궁금하거나 상세한 내용을 알고 싶을 경우 본문을 읽습니다. 본문도 처음부터 글자를 읽지 마시고 그래프나 표를 먼저 봅니다. 그래프나 표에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해당하는 표나 그래프 전후 문단을 읽습니다. 보통 해당 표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논문 읽기 팁을 정리하면 제목, 초록, 결과, 그리고 본문 순으로 읽습니다. 본문도 그 중에서 표나 그래프를 먼저 보시고 마지막으로 본문 글자 순으로 읽습니다.
금융투자 관련 학회 사이트 또는 논문 전문 검색 엔진을 통해 전략 아이디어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구글에서 제공하는 구글 학술 검색 사이트를 이용하면 한 번에 다양한 국내외 논문 검색이 가능합니다. 상세 이용 방법은 하단 링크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주요 학회 사이트와 논문 검색 엔진을 정리하여 엑셀 파일로 제공해 드립니다. 국내 투자 금융 관련 학회 사이트에서 논문, 관련 자료 등이 어디에 있는지를 정리하여 엑셀 파일에 정리하였습니다. 전략 개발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아이디어 뱅크는 정보의 보고인 유튜브입니다. 대표적인 사이트는 강완구님의 할투입니다. 또한 뉴지스탁 공식 채널에도 좋은 자료가 많으니 한번 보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투자 관련해서는 국내보다는 해외에 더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 차별화된 전략 개발을 위해서 접근이 쉬운 국내보다는 해외 채널을 보시기 권합니다. 영어 듣기 평가를 하는 것이 아니므로 유튜브 자막 기능을 활용한다면 내용 파악이 가능합니다. 제공해드린 엑셀 파일에 다양한 국내외 유튜브 채널을 정리하여 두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아이디어 뱅크는 투자 전문 잡지입니다. 다양한 잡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82년에 창간된 Technical Analysis of Stock and Commodity를 추천해 드립니다. 역사가 오래되었고 아주 유용한 정보가 가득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유료입니다. 구글 검색 시 종족 무료 자료가 검색되는 경우가 있으니 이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아이디어 뱅크는 블로그 카페입니다. 다음 네이버에 수많은 투자 관련 카페와 블로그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젠포트와 시스트레이드님 카페와 블로그가 있습니다. 저도 상냥하고 친절한 먼트리오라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양하고 값진 자료가 많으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다양한 분들의 블로그를 제공해드린 아이디어 뱅크 엑셀에 정리하였습니다. 이를 발판으로 삼아 본인만의 아이디어 뱅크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무료로 발간되는 증권사 및 경영연구소 보고서에도 아주 참신한 아이디어 발굴이 가능합니다. 특히 한경 컨센서스에서는 전체 증권사에서 발간되는 각종 보고서를 한 번에 검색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무료입니다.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젠포트 전략 개발 6단계 중 첫 번째인 아이디어 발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서두에서 말씀드린 다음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자신만의 아이디어 뱅크가 있습니까? 네. 이제는 본인만의 아이디어 뱅크가 있습니다. 강의에서 총 5가지의 아이디어 뱅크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이를 정리한 아이디어 뱅크 엑셀 파일을 제공해 드렸습니다. 이를 발판으로 삼아 본인의 아이디어 뱅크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전략 작성 시 막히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전략 작성 시 막히면 다양한 아이디어를 발굴해야 합니다. 본인만의 아이디어 뱅크를 만들고 이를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략 아이디어 발굴 많이 하시고 다음 강의 젠포트 수식화하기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